이거 다른 업체에서 한 달 전에 왔지요? 맞지요?
네, 한 15일, 20일 정도.
근데 한 몇 번 해봤는데 판단이 잘 안 서잖아, 그죠?
그러니까 그럴 것 같다 추측을 좀 갖고 하더라고요.
보통 보면 누수 탐지하는 사람들이 좀 기술이 있는 사람은 오면은 판단이 금방 나.
아,
5분에서 10분 사이에 바로 나요. 근데 이제 초보거나 경력이 짧은 사람은 와가 한참 찾아봐야 돼.
아,
그러다 보면 찾아보고 중요한 거는 또 결론이 나야 되는데 또 결론이 안 나. 왜 그러냐면은 아직도 답을 못 찾은 거라. 우리 같은 경우에는 한번 아까 와서 처음에 카메라를 딱 비춰보고 이미 답이 나왔어.
음,
지금 답 나온 상태에서 다른 건 이제 난방이라든지 이런 거 체크 다 하는 거거든요.
네네네.
그래 만약에 난방이 문제 없다 이러면 수도고, 수도가 문제 없으면 욕실이고, 욕실이 문제 없으면은 그 외의 배관이거든. 아까 이 카메라를 봤을 때 이미 변기에서 물이 새는 게 바로 포착됐거든.
아,
그리고 변기 밑에는 보면 지금 실리콘 쳐놨고 옆에 볼트가 만져보면은 볼트가 실리콘을 굳어져 있다고.
네.
그러면은 변기 밑에 있어야 될 정식 부속이 없는 거라.
아,
그럼 이제 그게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자, 그럼 이 카메라를 일단 난방을 돌려놨으니까
아, 그거 나 녹음할 걸. 그때 적어야 되는데 기술소견서에.
자, 그거 제가 적어 드릴게요.
근데 적어주세요 좀.
자, 여기 보면은 이거 바짝 대봐라.
네.
난방 배관이 이렇게 보인다고. 자, 이제 금방 돌렸으니까 희미한데 이걸 한참 돌리면 챙면하거든. 그리고 이게 지금 엑셀 배관으로 돼 있으니까 난방이 새면은 일단 보일러에, 자, 밑으로 지금 그러면 엑셀 맞지? 엑셀 맞네. 만약 이런 데 새면은 동그리하게 이렇게 나온다고. 난방이 새면은. 자, 난방 문제 없고 이쪽으로 간단하게 압력 체크하는데 <clears throat> 아까 전에 이게 압력을 체크를 해놨단 말이야. 자, 변기 새는 건 확인됐고 아까 전에 4km를 걸어놨는데 아직 거의 변동이 없거든. 그러면 밑에 물은 보면은 누전될 때 정도로 생각하니까 만약에 수도가 새면은 얘 바늘 체크해 놓으면 얘가 금방 날아가 버린다고. 그럼 이제 수도가 안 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변기 새는 거 이제 카메라를 한번 보자고. 잠시.
이런 장비가 아니면은 이 변기 새는 거 탐지를 할 수가 없다고. 이런 장비가 아니면은. 왜냐면 눈으로는 안 보이거든. 근데 이런 장비를 딱 보면 카메라를 딱 대보면은 변기란 말이야. 변기 지금 물 빠지고 있거든. 그럼 물통이 지금 실내 온도하고 차이가 많이 난다고. 지금 새파랗다고 지금 현재. 그럼 일로 와봐. 자, 여기 보면은 요 카메라를 이렇게 비춰보면은 저거 변기 여벌대기 좀 물 내려가는 라인이 있죠. 요 새파랗잖아. 그럼 물이 계속 빠진다는 얘기거든. 그럼 얘 물이 빠져갖고 여 밑에 있는 100mm PVC 파이프로 바로만 내려가면 좋은데, 그게 안에 옛날에 공사할 때 부실해가 옆으로 이탈이 됐다든지 이러면 그 밑에는 이제 사이로 이제 물이 빠진다.
음, 음,
그러면 결국은 그 밑에 방수층이 있고 그 다음에 부토가 있다고.
어,
부토 사이로 물이 삐죽삐죽 나오면은 이제 물이 통상 어디로 새나면 요거 뒤로 새거나 저쪽으로 새거나 일반적으로 그렇다.
어,
그런 재수 없으면은 방수 밑에 바로 셀 수도 있다고.
어.
그럼 이거는 이제
결국 저 밑에 바닥 다 뜯어야 돼.
다 뜯을 필요 없고 변기만 뜯어 손보면 돼. 자, 그러면 변기 새는 거 확실하니까 지금부터 이제 변기를 뜯고 작업할 것입니다. 자, 그거는 다음에 보여주고, 자, 오늘은 영상은 요거까지만.